시신경염으로 인해서 눈이 시뻘겋게 충혈되고 눈동자를 움직이면 욱신욱신 아프고 또 아프고 충혈되는 증상 없이 갑자기 안 보여버린다. 어, 갑자기 안 보이는데 시신경염이 왔다. 근데 그 병의 원인이 이십 대에서 사십 대, 남자보다는 여성한테 많고 여성 가운데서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신경이 예민하고 스트레스를 잘 받고 신경이 흥분해 있는 상태, 교감신경이 항진돼 있는 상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항상 스트레스 속에서 가득 차 있는 상태, 그 상태에서 시신경에 염증이 생기는 겁니다. 대표적인 경우 스테로이드를 쓰고 그걸로 해서 부작용이 있게 되면 면역 억제제를 쓰게 됩니다. 자가 면역 질환의 대표적인 증상 가운데 하나가 어, 시신경염입니다. 자가 면역 질환 하면 대표적인 게 또 포도막염, 포도막염, 포도막염 잘 낫지 않습니다. 나섰다가 또 발생하고 나섰다 또 발생하고. 포도막염 두 번째가 갑상선기능 항진으로 인한 암병증, 눈이 돌출되는 증상, 그것도 자가 면역 질환입니다. 자가 면역 질환. 그러니까 이걸 자가 면역 질환을 환자분을 해석할 때, 아, 면역 기능이 약한가 보다 하고 포도막염을 잘 좋아하는데 흑마늘을 몇 년째 먹었어요. 지금도 먹고 있어요. 아, 흑마늘을 왜 먹어, 염증 질환에. 아, 면역이 약하니까 그거 흑마늘을 먹고 있어요. 우리 딸도 먹고 있어요. 우리 딸이 몸이 찼었는데 막 몸이 뜨거워요. 요즘 막 몸이 덥다고 그래요. 아니, 마늘을 그렇게 몇 년씩 먹어대니까 몸이 더운 거죠. 그리고 포도막염은 면역이 약해서 오는 게 아니라 피가 독성이 있는 겁니다. 피가 뜨거운 겁니다. 피가 뜨겁고 독성이 있으니까 피를 통해서 건강한 산소와 영양분, 에너지, 기량의 에너지가 순환이 돼야 되는데 독성이 있고 뜨거운 피가 순환이 되기 때문에 염증을 일으키고 독성으로 인해서 염, 이 포도막염, 안구 돌출, 시신경 염이 생기는 겁니다. 염이라는 것은 불화자가 두 개인 겁니다. 뜨거운 것이 두 개가 있는 겁니다. 화가 심하면 열이 되고 열이 심하면 염증이 됩니다. 자꾸 열이 나요. 화병이 생겼어요. 그러면 염증이 생기는 겁니다. 뾰루지가 나던 뭐가 눈다래끼가 나던 염증은 다 그 부위에 화가 쌓인 겁니다. 이때 뜨거운 거, 어우, 우리 홍삼 먹어야 돼요. 면역이 약한, 면역이 약한 것 같아가 아니라 면역이 오작동해서 군인이 막 나를 쏘는 겁니다. 그러면 군인한테 더 먹을 걸 주면 더 나를 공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스테로이드를 쓰다가 안 되면 면역 억제제를 쓰는데, 면역 억제제라는 개념은 면역을 좋게 하는 개념이 아니라 면역을 오히려 떨어뜨려서 군인한테 총을 뺏는 겁니다. 우리 쏘지 마, 내 몸 쏘지 마. 그러면 군인이 총이 없으니까 외부 균 바이러스한테 침범을 더 잘 당해서 더 질병이 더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피를 맑게 청열 해독, 청열 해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과 독소를 없애면서 이수명목, 또 수분, 혈액의 칠십 퍼센트인 물을 깨끗하게 하고 혈액을 맑게 하고 또 열을, 열과 독소를 없애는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어서 설명했습니다.